저 멀리 던져 넘기자 다시 홈런 또 홈런 모두 다 뛰쳐나와라 baby. I can't stop the feeling. Oh, I can't stop the
자, 우리 자리 맞춰주시고요. 네, 우리 캐럿분들을 위해서 포즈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다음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사랑의 하트를 한 번 더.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잠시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가져다 주시고요. 네, S_COUPS 씨, 네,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세븐틴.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와우! 아니, 진짜 요즘 너튜브로 굉장히 네, 잘 보고 있는데 지금 약간 휴방 중이라 좀 아쉽기도 해요.
네.
그래서 우리 캐럿분들하고
아, 맞습니다.
네.
소통이 좀 어, 못한 시즌도 있었잖아요.
네네.
혹시 어떤 새로운 어, 새로운 <laughs> 무슨 아이디어라든지 뭐 새로운 무엇인가 있나요?
컨텐츠, 컨텐츠.
네네, 컨텐츠가 있나요?
어, 저희는 이제 지금 고잉 세븐틴 말씀하시는 거죠?
네, 승관 씨.
네, 맞아요.
네네네네네.
저희가 사실 저희 그 채널로 구- 고잉 세븐틴이라고 자체 어, 컨텐츠가 있는데 어, 내년에 아 올해 이제 또 새롭게 좀 리뉴얼 돼서 어, 더 많은 컨텐츠를 기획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어, 형님 네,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형님.
네.
아, 네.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있고, 혹시 오늘 무대에 우리 캐럿분들이 어떤 관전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아, 어떤 게 있을까요?
어, 관전 포인트는 어, 아무래도 세븐틴의 퍼포먼스가 또 더욱 또 돋보이는 퍼포먼스를 열심히 준비했고요.
네.
또 우리 준 씨가 비밀스럽게 뭘 준비했잖아요.
네. 네네. 어, 뭐 준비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무대에서 순간 이동할 거예요.
어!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 이동.
혹시 맛보기로 지금 살짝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맛보기로?
아, 그거는 좀 어려워요.
어, 안 되나요, 맛보기?
아, 네, 무대에서 한 번만 쓸 수 있는 기술입니다.
아,
네.
<laughs> 아, 한 번만 쓸 수 있는 무대. 어, 오늘 민규 씨는 또 오늘 다들 많이 헤어스타일이 달라지셨는데 또 이제 초록색으로 바꿔주셨어요.
네. 네, 어, 저희가 며칠 전에 그 온라인 콘서트를 했는데, 네, Incomplete 온라인 콘서트에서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이렇게 화려한 연습, 염- 염색을 했는데 오늘도 서울 가요 대상까지 함께 하고 있습니다.
혹시 네, 이유 있으신가요? 인컴플 네, 인컴플리트. 네. 네네. 오늘 혹시 서울가요대상 상을 받으신다면 혹시 뭐 공약 같은 거 있으신가요?
초록색 머리로. 네. 네. 오.
오.
공약이라.
뭐, 뭐가 좋을까요, 멤버들?
네네네.
어,
저희가 잠깐 협의할 시간이 좀 필요하고.
어, 협의하세요. 네, 편하게 협의. 네. 회의하시고. 네.
네, 어, 어떻게 할까요?
네.
어, 만약에 본상을 받, 아, 상을 받는다면
뭐,
네, 상을 받는다면요.
민규 씨 다른 색으로 염색하는 걸로
아, 잠시.
잠깐만요.
어,
이래서, 어,
어떨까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 어.
민규 씨 괜찮아요?
저요?
네, 민규 씨.
제 머리가 만만합니까?
어, 민규 씨도 하나 거세요.
어, 아, 저희가 오늘 상을 받는다면 호시 형이
네. 네네. 네, 호시 씨가.
<laughs>
아니면
네.
모르겠어요.
끝나고 어, 저희 이렇게 뭐 인터넷 생, 생방송이라도 할까요? V, V 이런 거라도 할까요?
어? 헉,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네.
네, 그러죠.
어, S_COUPS 씨 괜찮으세요?
어, 저희가 조금 더 협의 후에 <laughs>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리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희 오늘 무대 굉장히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캐럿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오늘 무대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캐럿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세븐틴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자, 인사할까요?
와우.
네, 감사합니다. 우리 우지 씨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네, 어, 저희가 이렇게 서가대에 또 나와서 어, 좋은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캐럿분들 와해.
네, 감사합니다. 우리 S_COUPS 씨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날씨가 추운데 어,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항상 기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 네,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세븐틴의 무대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네.
어, 움츠리지 말고 어깨.